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박국 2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2장에서는 바벨론이 망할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1절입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하박국이 파수꾼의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겠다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바벨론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으나 자신의 욕구를 채우려 했기에 교만한 것이고, 의인으로 묘사된 유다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끈을 놓지 않았기에 의인이라 칭함을 받았습니다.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바벨론이 교만한 자로 칭함을 받은 이유입니다. 6절입니다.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바벨론 주변 나라가 바벨론을 조롱한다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바벨론이 결국 메대 바사에게 멸망을 당하리라는 것입니다. 8절입니다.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네 집에 욕을 부르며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담과 집이 바벨론이 부당한 이익을 취하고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을 지켜봤으므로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바벨론이 당하게 될 심판이 필연적이며 노동 착취로 건립된 문명은 스스로 망하게 될 것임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14절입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민족들이 파괴될 때 여호와의 위력과 권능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15절입니다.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다른 민족들에게 음란한 행위를 조장한 것은 우상 숭배 의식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16절입니다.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네가 레바논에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레바논은 이스라엘을 상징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바벨론이 섬기는 신은 살아있는 신이 아니기에 결국 파괴된다는 것입니다. 19절입니다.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나무나 돌로 만든 우상을 섬기는 자를 벌하시겠다는 것입니다. 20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우상은 죽은 것이지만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부귀영화와 권력으로 힘이 없고 가난한 자들을 무시하고 핍박하며 살아갈 수는 있겠지만 그런 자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